수아, 할머니한테 보여줘봐.
오, 예! 잘했어.
수아타임 사랑해주세요.
신났어, 정수아.
수아야, 그게 뭐야?
아,
아빠 거래.
이름 써.
응, 아빠 드세요.
아빠 거.
해.
이름 쓸 필요가 없는데?
할머니,
조금 더 넣어야 돼, 속.
이미 마무리 졌는데 얘?
열어서.
다시 필 수 있잖아.
납작만두야, 납작만두. 수아야, 바닥에다 놓고 그러면 어떡해.
그래, 그러니까 아빠가 먹어야지. 그러니까 아빠가 먹어.
수아, 할머니한테 보여줘봐.
오, 예! 잘했어.
할머니.
응, 알았어. 이건 수아 거야. 할머니 핸드폰이 안 보여?
아빠 나 치손 잡았다. 고마워
이상하다?
절해, 절. 절 안 해.
여기 있다! 수연아, 여기 있네, 할머니 핸드폰. 저기.
나 이거 치손 이렇게 목소리만 들어보고 무슨 치손만 있는지만 들어보고.
의자에.
그래, 그 정도는 넣어야 돼.
할머니 핸드폰 저기 있다니까? 거기 의자에. 거기 틀면은 나와.
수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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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.
엄마가 마무리 져줄게. 이거 갖고 와봐.
들어봐요.
음, 엄마 거만 다 집어넣어야겠다. 혜인아, 물을 여기 가에다 묻혀야 돼, 가에다. 그래야지 붙어.
아빠가 이것 좀 해. 이것 좀.
수연아, 할머니 걸 이렇게 물칠해야 돼. 끝에다가 이렇게 물칠해야 돼. 그래야지 붙어. 여기다 이렇게 물칠해야 돼.
어디?
여기 가에다 먼저.
여기, 여기 가생이.
이렇게 뭐로?
응.
그리고 여기도 만지려면, 만나려면 이렇게 해서 딱
옳지.
난 눈 다음 다 만들 거야.
이렇게.
눈 따야.
눈사람처럼 만들 거야?
눈사람.
많이 만들어.
아마.
아빠 건가 보다.
그래. 또 아까는 금방 불편하니까.
아니, 이번 건 나만 두피도 두껍다며.
이렇게만 말.
이거 저거 이거 저거 아니에요.
누구 거야? 할머니가 해? 너 너무 조금 넣었는데 속이?
아빠 이거. 어? 엄마 이거 내 아무것도 안 했어.
엄마 이거 내 얼른 해. 아마 일도 안 했는데 벌써 옷은 허옇게 변했네.
몸에.
뭐 하는 거예요, 아저씨?
야, 수아야, 옷에다 닦으면 안 돼.
아니, 옷에다 닦는 게 아니라 상현이가 튀겨가지고 그거 닦고 있는 거야.
당연아 그렇게 하면 안 돼.
어이구, 더러워. 할머니.
응? 속 많이 넣었어? 얼마큼?
약간 딤섬 같아, 느낌이 딤섬.
그래? 응, 그래. 고마워. 이건 수학은 금방 또 해놓. 니네 아빠가 다 먹으면 돼.
응, 그럼.
내가 생각했는데 아빠 취생 잡을 때, 아, 이 목소리 취생인가 생각했는데 진짜 취생이야.
음.
주생이 그만해.
취생이니?
에헤, 또 바닥에 놓고 왔네.
아빠 건 좋겠다, 야.
그래야 골고루 맛이 들어가서.
완전 됐어요.
음, 잘해.
나도 바닥에다 놓고 해볼까?
꾹 눌러야지. 우에를 꾹 눌러야지, 우에를.
수아야, 수아야, 그거밖에 안 넣으면은 뭐 아빠 못 먹어.
너무 작은데, 전수아?
그럼 이 정도야?
됐어요.
음.
음, 꾹 눌러야지.
어, 그럼 그 정도 넣어야지. 그렇지, 상인아. 옳지. 반달 모양 만든 다음에, 아니! 반달 모양.
야!
아니, 아니, 아니. 겉에다 칠하는 거 아니야, 상인아. 겉에다 칠하니까 이거 다 이렇게 속 안에만 칠하는 거야.
아니, 되게 많이 넣고 다 덜어냈어.
응. 어, 그래? 또 해놓은 건 봐가지고.
수아야, 아빠 조금만, 조금만 더 넣어줘. 어!
몸 맛도 한번 봐야지, 아빠.
그래. 짜 찍어놓나.
또 오빠
상인아, 너 이제 물 그만 칠해, 그만 칠해, 그만 칠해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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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에 묻고 바닥에 떨어진 거 다시 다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.
상인아, 이만큼은 넣어야 돼, 이만큼은.
이렇게 넣어야지.
이렇게 그냥 접어도 돼요? 아니지, 속을 넣어야지. 속을 많이 넣어야지, 이걸.
수아 다시 할 거야?
속을 이 엄마처럼 많이 넣어야 돼.
할머니처럼 저렇게 똥똥하게 넣어야 맛있지. 만두를 딱 잘랐을 때.
아니야.
아, 이 맛이구나. 그러지.
그러면 수연아, 이렇게 하자.
아니야.
꽃 모양처럼. 이렇게 하고,
할아버지 보면 열시 안 먹어.
이렇게 별로 이렇게 붙이고, 응?
이건 내가 먹으면 돼요.
그럼 여기를 또 이렇게 붙이고, 이렇게 또 붙이고, 이렇게 붙여서, 이렇게 해서,
그래야? 수아가 먹을 거야? 어떻게 해?
이렇게.
수연아, 봐봐.
그렇게? 알았어. 할머니가 그럼 수아 먼저 떠줘야 되겠네.
이렇게 꾹 한번 눌러주면 돼. 그럼 됐네. 이렇게?
할머니.
아,
어, 이쁘다.
수연이, 어려우니까 그렇게 해, 수연이는 알았죠?
고맙네. 어떻게 동글동글하게 어떻게 요. 그게 동글동글이야?
뭐 하는 거야, 딸?
어? 더 맛있고, 아.
어, 진짜 맛있겠다.
내가 먹을,
양념이 골고루 다 묻었어요. 응?
내가 내일 먹으면 이렇게 먹을 거야.
그렇게 먹을 거야?
그렇게 먹을 필요도 없는데 입에 쏙 들어갈 것 같은데.
응. 빌 것도 없을 것 같은데 할머니가 딱 보니까
나 냄새 좋아. 아빠, 아빠도 냄새 맡아봐.
냄새 맡아보랬다.
음.
아 잘했어. 네 딸 위주로 찍어라.
진짜 상현이 거네.
아이바. 어, 얼른 먹어.
아빠 이.
한 번 더. 한 번 더.
수아는 방학 언제 해?